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 영어 공부 있는 거 알지?
알지. 내가 아빠랑 공부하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. 그거리죠?
나도 좋아. 응?
진짜 아주 둘이 죽이 착착 맞는구만, 어?
할아버지!
그래. 너 보려고 일찍 들렀다.
지우 좋아하는 밑반찬 좀 해왔다.
아, <laughs> 예, 어머니. 지우야, 엄마한테 지우가 어떤 사람이라 그랬지?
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자 행복을 주는 사람.
<laughs> 사랑해.
그날 이후 모든 것이 변했다.
뭐야 당신? 왜 그래? 얘 누구야?
너 뭐 하는 애냐? 너 하는 일이 뭐야? 집에서 애 하나도 못 봐?
좀 진정해.
내가 지금 진정하게 됐어요. 걔가 우리한테 어떤 손주인데 3대 독자예요. 3대 독자 종손.
저 일단 실종 신고 해놨으니까 무슨 연락이 오겠죠.
너 친구 만나러 간다더니 그것 때문에 애를 내버려 둔 거야?
죄송합니다.
죄송하다면 다 아냐? 10살밖에 안 되는 애를 혼자 보내놓고 친구랑 노닥거리고 싶어?
그만해. 애 찾기 전에 우리가 지쳐.
죄송합니다.
너 이름이 뭐니? 여기가 어딘 줄 알아? 부모한테 데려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무슨 말을 해야 보내주든지 말든지.
쳤을 때 병원에 데려갔어야지.
이번에 사고 내면 콩밥 먹어야 돼.
누구세요?
깜짝이야. 깜짝이야. 그러는 너는 누구야?
모르겠어요.
네 이름이 하늘이야. 옷 다 입었으면 씻고 자자. 아빠랑 같이 씻어.
아빠?
응, 아빠. 난 엄마.
하루에도 수백 번 희망과 절망을 오갔고 우리는 희망을 선택해야만 했다.
지우가 어디서 어떻게 지내는지도 모르는데 배고프다는 게 혐오스러워.
누군 먹고 싶어 먹어? 먹고 싶지 않아. 먹어. 우리 부모야.
그만 좀 피워요. 우리 지우 찾기 전에 당신 담배 그 때문에 질식해 죽고 말겠어요.
아버님 저녁 드세요.
아범은
회사도 안 나간다니?
병가 냈어요.
아휴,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되니? 피가 바짝바짝 말라. 왜 애를 혼자 보내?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. 난 네가 원망스럽다. 아주 꼴도 보기 싫어.
언제까지 똑같은 말 할래?
당신이야말로 그 부처님 반토막 같은 말 좀 그만해요. 내가 짜증나.
어머니 정말 너무하셔. 지우를 잃은 마음이 내가 더 클 것 같아? 어머님이 더 클 것 같아?
당신 못지않게 우리 부모님 지우 사랑하셔.
나도 괴로워. 학원에 데려다주고 걔를 만날 걸 나도 얼마나 후회하는지 몰라.
후회할 일을 왜 해?
뭐라고?
그날 동창 만나는 게 그렇게 중요했어? 왜 안 하던 짓을 해? 애를 맨날 데려다 줬으면 데려다 줬어야지! 그러니까 재수가 없지.
엄마, 근데 왜 난 학교 안 가요?
너 학교 가면 엄마 뭐해? 엄마가 널 너무 사랑해서 학교 안 보내는 거야.
여보, 우리 지우 찾았어. 나 지금 목포 내려가. 어? 여기가 어디죠?
여기요?
예.
이쪽으로 쭉 가셔가지고.
지우 찾았어? 내가 확인했어야 하는데.
아니래. 닮은 앤데 아니래. 아버님이 지우를 애타게 그리다 결국 화병을 얻으셨다. 이듬해에는 아버님의 어머님마저 모셔가셨다. 그리고 남편이 서서히 변해가기 시작한 것도 그 무렵부터였다.
뭐야 이거? 윤대리. 아, 윤대리.
야, 좀 조용히 좀 해라. 여기 니네 전세 냈냐? 어?
나이 처먹었으면 나이 값을 해.
자식 이게 죽어버렸으면 좋겠다. 지우야, 지우야, 이 자식아 어디 있어?
엄마! 왜 이래? 아, 이러지 마 진짜. 지우 아빠.
아이를 잃고 내 모든 삶이 송두리째 변했지만 난 운전도 하고 밥도 먹고 잠도 잔다.
그 안에 내 영혼은 없다.
아, 예. 예, 지금 가겠습니다.
아줌마, 아줌마 술 좀 더 줘요.
나쁜 년이야 너. 너 때문에 우리 지우가 없어졌어. 너 그놈이랑 어떤 관계야? 그놈이랑 어떤 관계길래 애 팽개치고 만나러 갔냐고!
또 그 소리. 그렇게 몰면 마음이 편해? 나도 당할 만큼 당해줬어. 그건 사고였어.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.
네가 잘못한 거야. 네가 잘못해서 내 아들이 없어졌어.
그럼 나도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아.
나하고 헤어지고 그놈하고 살기로 했냐?
미쳤구나.
어, 그래, 나 미쳤다. 미쳤어. 너 오늘 미친놈 맛 좀 볼래?
여보!
이리 와! 어떤 자식이야?
윤지후 아시나요?
네, 제 아들이에요.
제가 가르쳐드린 곳으로 꼭 가보세요.
엄마야, 엄마.
아줌마 우리 엄마 아니에요.
그래, 일단 알았어. 알았으니까 일단 가자. 어?
저는 화물차 운전하는 사람의 아내입니다. 남편이 운전 중 아이를 미처 못 보고 쳤습니다. 겁이 많은 남편이 그냥 아이를 태우고 이곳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아이 없는 저희가 친아들처럼 키웠습니다. 그러다 남편이 다시 사고를 내서 감옥에 가는 바람에 아이를 키울 수 없어 보냅니다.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 평생 이 죄를 갚으면서 살겠습니다.
CT상으론 뇌 손상의 증거는 없습니다. 제가 트랜스퍼 해드릴 테니 정신과로 가보세요.
3년 됐다고 하셨죠?
네.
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큰 경우 오랜 시간 제자리로 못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심리치료에 들어가 보죠. 그러면 대부분 기억이 돌아오니까 희망을 가지세요.
지우야, 지우야.
애가 아직 어색해서 그래.
엄마 콜라.
콜라 없는데?
갈증 날 때는 물이 더 나.
지우야, 누가 아빠한테 그래?
딴 거 보면 안 돼요?
너 옛날에 저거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.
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.
너 네 방 가서 놀아.
당신 애한테 왜 그렇게 심드렁해? 다시 영어도 가르치면 되잖아. 그럼 금방 배울 거야. 전에 배웠던 게 있으니까.
6학년 나이에 3학년부터 다시 공부 시작해야 되는데 영어까진 무리란 소리야.
우리 지우 따라잡을 수 있어. 우리가 뒷받침만 잘하면. 이제 지우도 찾았는데 <laughs> 당신도 일자리 알아봐야지.
닥달하지 마. 무슨 낙이 있어야 일을 해도 신나지. 아, 다 귀찮아.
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
아, 야! 잔소리 좀 그만해.
지우 아빠, 뭐가 문제야. 이제 지우도 돌아왔고 우리 옛날처럼 살면 돼.
남의 새끼 데려다 저렇게 만들어 놓고 죄송하다고 그놈 지금 사고 쳐서 콩밥 먹고 있다고 그랬지. 내가 내 세금으로 밥 줘먹고 있다고 그랬지. 이런 세상이 싫어. 그런 놈들이 판치고 사는 이런 세상이 싫다고. 나 그 연놈 죽었다는 말 듣기 전에는 제대로 못 살아.
아니 아저씨, 바닥에 잔을 깨면 어떡해요?
아, 나 이 여자가 진짜 장사 다 하고 싶어?
술 마시려면 곱게 처먹어.
죄송합니다. 이 사람 많이 취해서.
비켜 아줌마. 덤벼! 덤벼 이 자식아! 자식이 아깝게 한.
지우가 돌아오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줄 알았다. 하지만 우리에게 예전 같은 건 이미 오래전에 지난 전설 같은 이야기다.
저기 낮에 술 마셨어?
어, 조금.
나 라면 끓여줘.
야, 그냥 먹어. 얘 아주 이상해졌어. 옛날엔 라면 안 먹더니 이제 라면에 과자에 콜라에 인스턴트면 아주 환장을 해, 환장을.
그거야 3년 동안 환경이 바뀌었으니까.
그러니까 그 쓰레기들하고 똑같이 먹는 거 아니야?
나 밥 안 먹어.
야, 너 누가 어른하고 밥 먹다 먼저 일어나랬어? 누가 이렇게 개판으로 가르쳤어?
당신이야말로 왜 이래?
다 얘 사람 되라고 이러는 거야.
얘 걱정하지 말고 당신이나 돌아올 생각해. 당신 언제까지 술통에만 빠져 지낼 거야?
야, 너 그만 울어!
지금 뭐 하는 짓이야?
너 눈 없어? 나 뭐 하는 거 안 보여?
이거 지우하고 보낼 돈이야!
학원 보내서 뭐해? 이딴 세상에 무슨 희망이 있다고!
희망이 없는 건 당신이야. 사람이 달라져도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니?
너 그 새끼랑 짜고 지우 납치한 거지. 그리고 나 엿먹인 거지.
지우 아빠, 정말 이러지 마.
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알아?
내가 얼마나 피곤한지 알아? 우리 빚이 얼마인지 아냐고. 지우 병원 학교 그거 얼마나 많이 드는지 당신이 알아? 이제 좀 그만하자, 제발 그만해요.
나도 그만하고 싶어.
그만할 테니까 네가 날 죽여!
아이를 잃어버린다는 건 인생 전체를 뒤흔들어 놓는 심각한 재앙이에요. 두 분이 겪으신 일은 말씀만 들어도 참 안타깝습니다.
일생일대 겪기 어려운 일을 함께 겪은 부부입니다. 아이도 중요하지만 두 분의 관계가 결혼 생활의 핵심입니다. 본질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